눈이 잘 안 보여. 자, 안녕하세요. 네, 원주 선정스님입니다. 자, 오늘 방송 제목은 뭐 일반적으로 많이들 궁금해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일반 분들이. 그러면서 많은 질문도 많이 해요. 뭐 실질적으로 우리 무당님들, 현직 무당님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렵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방송을 편성해 봤어요. 스님, 상갓집 가면 귀신 붙어올 수 있나요? 스님, 상갓집 갔다 왔는데 귀신이 붙어왔대요. 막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스님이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어서 와요, 상희님. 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상갓집을 갔는데 귀신이 붙어올 수 있냐? 귀신 아니에요. 네, 상문이 낀다고들 얘기하지. 상문이 낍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카메라 조정 좀 할게요. 자, 상문이 낀다고들 얘기를 해요. 네, 기영님 어서 오세요. 네, 근데 이 상문이 끼면은 그러면 다 그 상문을 갖다 놓고 사람들은 또 귀신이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런데 귀신이 아니라 이건 살이에요, 살. 뭐 일종의 노중살의 하나의 일종으로서 상문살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 상문이 낀다라는데 그럼 상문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고. 상가집 갔을 때, 쉽게 우리가 상가에 갔을 때 문상을 하고 오고 오는데 이 상가는 무슨 기운이 도냐? 음의 기운이 돈단 말이야. 사람의 음의 기운이. 상가집 갔는데 밝고 행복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 그죠? 다들 보면. 그러니까 좀 이 처지고 눌리켜져 있는 이 음의 기운이 도는데 그것이 내 나를 갖다 놓고 나에게 이제 끼는 거야. 그 살 중에 하나야, 살. 그래서 나오면은 그 상문을 끼고 나왔을 때, 근데 가는 사람이 다 끼나요? 아니요, 다 끼지 않아요. 상문살이 낄 때는 쉽게 말하면 본인한테 충이 되는 시간, 좋지 않은 시간, 이때 들어갔을 때 나도 모르게 나한테 끼는 거야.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상가집에서 더 큰 상심을 얻어오는 거야, 내가. 네, 소량님도 어서 오시고요. 네.
그러면 스님 상문이라는 걸 낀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보편적으로 알 수도 있으세요. 정말요? 그런데 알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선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내가 기분이 처져. 기분이 다운돼. 그게 가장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상가집을 갔다 오고 난 다음부터 내가 일상생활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느껴요. 기운이 다운되고 또 일하다 보면 자꾸 실수가 나오고 하지 않는 실수가 나오기 시작하고, 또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막 갑자기 아파. 뭐 배도 아프고 갔다 왔는데 두통이 생겼는데 두통을 해결하지 못하고, 또는 뭐 갑자기 기침이 막 난다라든지, 그래요. 근데 기침이 나는 거 왜 그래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 원래 그 돌아가신 분의 기운을 받으면은 그거와 똑같이 아파. 그게 상문이 낀다는 거야. 그럼 상문을 끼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최고 안 좋은 상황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정말요? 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사람이 상심이 들었어요. 그때는 쉽게 말하면 내가 평소에 내가 너무 안 좋았어. 막 자살하고 싶고 막 이럴 때, 이런 사람들은 자살도 해. 또는 교통사고로 간 곳에 가면은 교통사고가 올 수 있고, 아파서 간 분한테 갔을 때는 내가 몸이 아프기 시작하고 그래. 그게 상문이에요. 그럼 돌아가신 분 것만 붙는 건가요? 아니 당연히 돌아가신 분 것만 붙는 건 아니야. 왜냐하면 요새는 상가집이 뭐 그 장례 예식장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지금 스님이 얘기했어요. 다 붙는 게 아니라고. 100% 붙는 게 아니에요. 얘기했듯이 뭐냐면 그 갔던 시간이 내한테 좋지 않은 시간, 충이 지거나 또는 음식 끝으로 잘못 먹었을 때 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무조건 가지 마라, 이것도 답은 아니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몸이 아프기 시작하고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실 때, 우리가 상가집을 갔다 온 다음에 갑자기 변했습니다. 몸이 아프기 시작하고 기운도 처지고 몸도 처지고 막 이상하고, 거기다가 자꾸 뭐 내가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들을 하고, 사람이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꼭 상가집을 갔다 온 사람만이 끼냐? 아닙니다. 상가집을 갔다 왔는데 그 옆에 식구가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문 무섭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스님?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제 보편적으로 민족신앙, 이 토속신앙에서 하는 거 있죠? 그런 얘기더라. 귀신이 고춧가루 싫어하나요? 귀신이 소금 싫어하나요? 막 이러더라고. 근데 이게 귀신이 아니라고 내가 얘기했죠. 살이라고 얘기했지. 일종의 부정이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부정풀이, 비방을 많이 쓰는 거예요. 부정풀이 비방. 그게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소금, 고춧가루 섞어서 가져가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가져갔다가 나와갖고 뭐 고춧가루를 뿌린다든지 온몸에 뿌린다든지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그 상부정부라는 게 따로 있어요. 부적이. 그러면 그거는 아마 알기로는 다니시는 곳에 뭐 신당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거 쓰시는 분들은 항상 갖고 계세요. 그럼 그걸 받아갖고 갖다 들어갔다가 나와서 태운다든지 그런 비방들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상가집을 갔다 나오면 꼭 세 군데를 돌려라 라고 얘기죠. 뭐 슈퍼를 세 군데를 돌린다든지, 슈퍼 세 군데를 돌려서 목욕을 하고 집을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뭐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여기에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 가까운 그 신당을 가서 물어보던가, 다니시는 곳에 가서 물어보던가, 또 기본적으로 뭐 스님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볼 것 같으면 문자를 미리 주시고 물어보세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 드릴게요. 자, 궁금하긴 한 거예요. 이게 일반적으로. 자, 스님 일부 방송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네. 일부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 2부의 방송을 계속할 거예요. 스님과의 대화에서 상문이라고 아마 칠 거예요. 그러면 그걸 타고 들어오시면 거기서 질문사항 받겠습니다. 스님 방송이 세상 살아가는데 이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스님 방송 찾아와 드려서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모두 성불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1분 후에 2부 방송 하겠습니다.